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음성을 활용한 우울증 예측 서비스 마인드톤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인드톤의 주요 기능과 사용 과정을 차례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그인 페이지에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할 수 있으며 회원 가입을 통해 계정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이 유지된 상태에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인드톤을 처음 접하는 사용자나 서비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정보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테스트를 시작하기 전에 개인정보 사용 동의 페이지가 표시됩니다. 마인드톤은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일회성 분석에만 사용하며 테스트 종료 후 즉시 삭제됩니다. 동의하면 테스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이제 음성을 분석하여 우울증 가능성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이크 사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마이크 사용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시작되며 화면 상단의 가을 문단 지문을 그대로 읽어주세요. 녹음이 끝난 후 스톱 버튼을 누르면 폴 와브 파일이 생성되며 테스트 종료 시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다음으로 피에이치큐 나인 설문을 진행합니다. 총 아홉 개의 질문이 있으며 현재 자신의 상태를 체크하면 됩니다. 질문을 모두 완료한 후 결과 보기 버튼을 누르면 에이아이가 사용자의 상태를 분석합니다. 결과 페이지에서는 음성 분석 결과와 피에이치큐 나인 설문 결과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예측한 우울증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의료진단 도구가 아닌 에이아이 기반 예측 시스템이므로 테스트 예측 결과는 양호, 경미, 중증의 세 가지 단계로 제공됩니다. 밑에 있는 결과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날짜와 테스트 결과 정보가 저장됩니다. 사용자 아이콘 탭에서 회원 탈퇴 버튼을 클릭하면 모든 회원 정보와 테스트 기록이 삭제되며 개인정보는 서비스 내에 남지 않습니다. 서비스 이용 중 문의 사항이 있을 경우 의견 게시판을 통해 관리자와 소통하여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에이아이가 심한 우울증 가능성을 예측한 경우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사용자가 가까운 정신건강 전문기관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안내 페이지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마인드톤 서비스의 사용 과정과 주요 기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사이트 데이터 파이프라인입니다. 퍼플렉시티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네이버 금융뉴스 기사 크롤링 과정입니다. 크롤링한 기사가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사이트 소개 페이지와 로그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word cloud와 주요 뉴스, 속보 뉴스를 확인할 수 있고 word cloud 키워드 클릭 시 해당 키워드의 검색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실시간 속보 페이지입니다. Pagination을 클릭하면서 화면을 넘길 수 있습니다. 뉴스 분석 보기 클릭 시 해당 기사의 에이아이 요약과 해시태그, 관련 기사, 기사에 대한 감정 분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클릭 시 해당 키워드 검색 화면으로 이동하고 원문 보기 클릭 시 기사의 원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뉴스 또한 실시간 속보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련 기사를 클릭하면 사용자가 보고 있는 기사와 관련된 기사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우측 상단의 scrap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의 my page에서 scrap한 뉴스 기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증권정보 페이지는 국내와 해외 주식시장 지표와 환율, 원자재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페이지입니다. 감사합니다.